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이제 내가 너희 앞에 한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켜주며 내가 예비하여 둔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다. 너희는 삼가 그 말에 순종하며 그를 거역하지 말아라. 나의 이름이 그와 함께 있으므로 그가 너희의 반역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그의 말에 절대 순종하여 내가 명하는 모든 것을 따르면 내가 너희의 원수를 나의 원수로 여기고 너희의 대적을 나의 대적으로 여기겠다. 나의 천사가 너희 앞에서 너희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있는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전멸시키겠다. 너희는 그들의 신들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여 섬기지 말 것이며 그들의 종교적인 관습을 본받지 말아라. 신상들을 다 부수고 그들이 신성하게 여기던 돌기둥들을 깨뜨려 버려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 나만을 섬겨야 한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내려 빵과 물을 주겠고 너희 가운데서 질병을 없애겠다. 너희 땅에 낙태하거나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너희 수명대로 다 살게 하겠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보내십니다. 그들을 혼자 보내지 않고 천사를 보내어 이 여정을 인도하십니다. 그곳은 겉보기에 위험합니다. 가나안의 강한 족속들이 이미 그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이스라엘의 대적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앞으로 그들이 갈 길은 또 다른 의미에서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나안에 만연했던 우상숭배 문화입니다. 그들은 돌과 금속으로 피조물의 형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형상들 가운데 신적 존재가 있다고 믿으며 더 많은 생산과 더 강한 힘을 구하고 폭력으로 서로를 정복하고 있었습니다. 우상의 유혹은 너무도 강합니다. 백성은 믿음의 결단을 반복하지만 실패도 계속됩니다.
비록 불상이나 돌로 만든 동물의 상을 직접 섬기지는 않겠지만 돈을 섬기고 성공을 섬기고 세상이 말하는 온갖 유혹에 힘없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시고 끝까지 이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나의 마음 틈새를 파고드는 우상들을 깨어 부수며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